안녕하세요. 따경입니다. 오늘은 이마트 트레이더스 할인 상품들 소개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이십팔 일 월요일부터 십일월 삼 일 일요일까지고요. 제휴 삼성카드로 결제하셨을 때 할인받으실 수 있는 상품들입니다. 촉촉한 고구마 말랭이 육십 그램짜리 열 개 삼천 원 할인이고요. 씨제이 스팸 이십오 퍼센트 라이트 제품입니다. 이백 그램짜리 여덟 개 구성으로 오천사백 원 할인, 오뚜기 옛날 참기름은 구백 밀리리터 용량에 사천 원 할인이고요. 냉동 자숙 새우살 전체 구백팔 그램짜리 용량으로 이천 원 할인입니다. 어텀 크리스피 포도, 스윗 사파이어 포도 한 팩당 일 점 삼육 킬로그램으로 사천 원 할인이고요. 미국산 냉장 초이스 살치살 육천 원 할인, 미국산 냉장 초이스 살치살 리테일 팩은 사천 원 할인입니다. 미국산 냉장 프라임 척 아이롤 한 팩당 오천 원씩 할인이고요. 리코타 클럽 샌드위치는 한 팩에 이천 원 할인, 임금님표 이천쌀 십 킬로그램입니다. 칠천 원 할인, 백설 숯불갈비맛 프랑크 백이십 그램짜리 여덟 개 구성으로 이천 원 할인, 목우촌 주부구단 골든 치킨 너겟 일 점 삼오 킬로그램 이천 원 할인이고요. 한국 양봉농협 아카시아 꿀 일 킬로그램에 이천오백 원 할인, 플라하반 포리지 오트 유기농 일 킬로그램 삼천오백 원 할인이고요. 씨제이 맥스봉 치즈는 전체 서른 개 이천 원 할인, 코카콜라는 이백십오 밀리리터짜리 삼십 캔입니다. 이천구백 원 할인, 발베니 이십오 년 레어메리지는 십만 원 할인입니다. 마미손 고무장갑 대사이즈, 중사이즈 준비되어 있는데요. 대사이즈는 여섯 개 들었고요. 중사이즈는 여덟 개 들었습니다. 각각 천오백 원씩 할인이고요. 코베아 올라운드 패밀리 투인원 침낭 만 원 할인입니다. 수달 바디 쿠션은 각각 삼천 원씩 할인이고요. 베베숲 트러스트 메가팩 캡형 물티슈로 팔십 매짜리 스무 개 들었습니다. 이천 원 할인. 에스엠피 골드 콜라겐 탄력 아이패치 육십 매짜리 두 개는 이천 원 할인입니다. 이마트 트레이더스에서는 십이월 삼십일일 화요일까지 트레이더스 클럽 런칭 이 주년을 기념해서 신규로 가입하시는 분들께 특별한 혜택을 드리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만 원 할인권 세 매를 증정해 드리는데요. 십만 원 이상 결제하셨을 때 할인받으실 수 있는 할인권이고요. 두 번째 혜택은 매회 할인권을 사용하시면 트레이더스 캐시 오천 원을 적립해드립니다. 트레이더스 캐시는 회원 가입하신 분들께 적립해드리는 포인트라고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최대 만 오천 원까지 적립하실 수 있고요. 이번 트레이더스 클럽 이 주년 런칭 기념으로 새롭게 가입하시는 분들께 드리는 혜택입니다.
아직 트레이더스 클럽 회원으로 가입하지 않고 이용하시는 분들이 계신다면 이번 십이월 삼십일일 화요일까지 진행하는 신규 가입 혜택 참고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또 하나 알려드릴 소식은 바로 쓱데이 행사 소식인데요. 트레이더스를 비롯해서 이마트 그리고 이마트 에브리데이 등 다양한 신세계 계열사 브랜드들이 십일월 일일부터 십일까지 열흘간 쓱데이 이벤트 진행합니다. 이번 쓱데이에서는요, 신세계 그룹사별로 대표 상품 백 개를 할인하는데요. 자세한 상품 행사 가격이나 세부 혜택은 십일월 일일 쓱데이 오픈 이후에 온라인이나 오프라인 매장에서 확인하실 수 있고요. 우선 간단하게 소개해드리면 이마트에서는 한우 전 품목을 행사카드 구매 시 최대 오십 퍼센트 할인, 그리고 에브리데이에서는 못난이 과일 시리즈로 행사 진행하고요. 이마트 이십사에서는 이더리움 함박스테이크 킹파스타를 구매 고객에게 이더리움을 증정해드립니다. 이외에도 에브리데이에서는 대표 꿀고구마, 신세계푸드에서는 멕시칸 칠리치즈, 그리고 러시아 대게도 이마트에서 준비되어 있고요. 트레이더스에서는 불고기 피자를, 이판라는 최저가로 기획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다양한 먹거리들 할인 행사 준비되어 있고요. 식품뿐만 아니라 가전, 가구, 주방, 패션, 스포츠, 뷰티 리빙, 여행, 엔터, 키즈까지 다양한 신세계 그룹 계열사들의 할인 상품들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오프라인 행사 소식도 있는데요. 스타필드 고양에서는 라이브 방송부터 현장 경품 이벤트 진행 예정이고요. 그리고 스타필드 고양과 수원, 코엑스 안성에서는 G마켓 로봇 청소기 사 대 브랜드 팝업 스토어 예정입니다. 프리미엄 아울렛 여주 그리고 스타필드 고양에서는 쓱데이 와인마켓 매일 선착순 특가 진행 예정이고요. 스타필드 안성에서는 삼성, 엘지, 다이슨 등 일렉트로마트 브랜드 대전이 열릴 예정이고요. 스타필드 수원에서는 더블유 컨셉 clearance 최대 팔십 퍼센트 할인과 다양한 글로벌 브랜드까지 만나실 수 있습니다. 프리미엄 아울렛 여주에서는 굿윌스토어와 함께 쓱데이 자선바자회가 구일 토요일에서 십일 일요일까지 이틀간 열리니까요. 득템하실 수 있는 또 쇼핑 기회도 놓치지 마시고요. 이렇게 쓱닷컴부터 이마트, 신세계, 에브리데이, 이마트 이십사 등 다양한 신세계 그룹 계열사들이 십일월 일일부터 십일까지 할인 행사 진행할 예정이니까요. 참고해 주시고요. 이번 주 트레이더스도 알뜰 장보기 하시는데 도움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저는 또 다음 영상으로 인사드릴게요. 저희 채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요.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